아이, 알았어. 안녕. 안녕, 알았어. 나가봐. 가자, 가자, 가자. 아이, 아이고, 애기라. 아이고, 애기네. 이리 와. 아이, 올라와. 이리 와. 자, 새우 먹을래? 내가 너 주려고 가져왔어. 자, 자. 응? 안 먹어? 먹는 법을 모르나? 자, 너 주려고 삶은 건데. 야, 이거 너 주려고 삶은 건데 먹, 안 먹으면 안 되는데. 아가야? 아가? 아니, 이 비싼 걸 안 먹, 어, 먹어야지. 그래, 그래. 애기, 먹어. 꼬리 떼줘야 되나? 아이고, 잘 먹는다. 아이고, 잘 먹는다. 먹어야지. 아이, 이뻐라. 아이고, 잘 먹는다. 아이, 이뻐라. 먹어, 먹어. 괜찮아. 괜찮아. 아이고, 잘 먹는다. 음. <laughs> 아이, 이뻐라. 야, 그거 먹어. 아니, 그거 먹어. 그거 먹어. 한 마리 더 있어. 음. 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, 먹어. 음. 아이, 이뻐라. <laughs> 아니, 그거, 그거만 먹을 거야? 자, 하나 더 있다. 꼬리 떼줄까? 꼬리 떼야 되나?
아니야, 먹어, 먹어. 그거부터 먹어. 먹어, 먹어. 음. 응, 그거부터 먹으라니까. 아가야. 응. 자, 자, 이거 먹어, 이거 먹어. 자, 자, 하나 더 먹어. 아이고. 갈게요. 아이, 이뻐라.